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보시는 진영, 그쵸, 7시에 위치한 보헤미안 아이디 쓰고 있는 이민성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테란 남궁동민 아이디 쓰고 있는 남궁동민 선수 테란입니다. 1시에 위치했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대각선이 걸려있고, 자, 이번에도 똑같이 입구 쪽에 심시티를 해주고 있는 남궁동민 선수예요. 자, 일단은 남궁동민 선수가 자기의 주특기인 약간 bionic을 준비하다가 좀 약간 터질 타이밍이 좀 늦어져서 좀 약간 게임이 좀 터져버렸거든요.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지. 이번에 똑같이 양 선수가 전판이랑 비슷하게 일단 플레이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민성 선수는 12 한마당 가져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남궁동민 선수는 입구 쪽을 좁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채팅방에서 아주 지금 응원전이 치열하거든요. 이 양 선수가 굉장히 팬들이 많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응원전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자, 이러면서 앞마당 가져가지고 있는 이민성 선수, 그리고 또 가스 올려주면서 또 two hatchery lair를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현재까지는 굉장히 무난하거든요. 자, 일단은 지금 몇 명 들어오셨지? 아이고, 이렇게 주말이 아니구나. 네, 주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일단은 가스 캐주기 시작하고요. 남궁동민 선수는 그쵸, 서치 완성되면은 바로 그냥 일단 command 지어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그쵸, 지금 overlord 이거 드론 서치 오는 거 좀 캐치해주려고 하는 건데, 자, 이거 좀 살짝 엇갈리긴 했거든요. 자, 이거 보이면 선수 이거 도망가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도망갈 수 있을까요? 도망갈 수 있을까요? 아, 도망가는데 성공하는 이민성 선수예요. 아, 보이면서 이민성 선수 이러면은 초반 기사 싸움에서 굉장히 우위를 가져갈 수 있죠? 자, 이러면서 또 드론 싸워주고 있어요. 하지만 일꾼이 더 세긴, SCV가 더 세긴 하거든요? 자, 이러면서 일단 two marine이 계속 overlord나 드론 잘라주려고 하는데 잘 도망치고 있어요. 지금 남궁동민 선수. 근데 이거 돌아오다가 걸리는 거 아닌가요? 자, 일단 저글링 나와줬습니다. 저글링 나와줬고, 이러면서 lair 가지고 있는 남궁동민 선수고요. 자, 이번에는 팩토리가 아닌 그쵸, two barracks 운영을 준비했어요. 자, 근데 여기 다시 돌아가는 길에 여기 마주칠 수 있었는데 일단 아쉽고, 자, 일꾼 서치 통해서 보헤미아 선수의 진영을 파악하는 남궁동민 선수입니다.
자, 근데 지금 저글링이 안 나와 있는 거 보고 3마인이 그냥 뛰어버렸거든요. 자, 근데 이거 일단 저글링이 없는 걸 알면 그래서 마인이 좀 저글링 파악 못했고요. 이거 오는 거 모릅니다. 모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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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마인 옵니다. 어? 마인 가자! 하면서 오고 있어요. 자, 입구 비비기 잘 통해야 되는데, 이걸로 일단은 이걸로 뭐 게임을 터트린다기보다는 좀 약간 최적화를 좀 망가뜨리는 거거든요. 자, 이러면서 남궁동민 선수 일단은 일꾼 두 마리까지 잡아줬고요. 일도 못하게 해줬기 때문에 기분 좋게 출발해줬고요. 이거 저희 발업됐기 때문에 저거 잡아줘야죠. Bohemian 선수는. 그쵸? 잡아줘야죠. 하지만 무서워서 도망갔다 친구도 데리고 왔어요. 다시 때려주고 있고, 자, 일꾼도 잡아주면서 어느 정도 복수에는 성공해준 이민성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 저글링이 뛰쳐나오고 있거든요. 저기 뛰쳐가서 다시 한번 복수의 그 칼날을 다지면서 상대 진영을 쫓아가고 있는데 이미 얘도 친구들 다 불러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공격하기 힘들죠. 자, 하지만 공격하기 힘들게 돼버렸고, 자, 이렇게 되면은 바로 근데 엠베 지금 짓겠죠? 엠베? 아, 일단 피해 좀 줬으니까 좀 약간 늦게 줘도 된다 이건가요? 아, 역시 남궁동민 선수. 이게 바로 1티어의 경기죠, 여러분. 자, 이러면서 멀삼을 해주고 박삼을 해주고 있는 이민성 선수고요. 자, spire가 이제 거의 완성됐고, 그래도 초반에 좀 드론 동원하면서 또 드론 피해도 좀 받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약간 뮤탈이 좀 우리가 생각했던 타이밍보다 그렇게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저글링의 난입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남궁동민 선수의 모습이고요. 자, 일단은 barracks 먼저 늘려주면서 좀 병력 위주로 좀 편안하게 플레이해줄 수 있게 됐습니다. 남궁동민 선수. 자, 일단 저글링 3마리 갔다가, 그쵸? 좀 약간 상대 움직임을 좀 막아놓고 있고요. 자, 일단 1대1 굉장히 치열한 상황이고, 일단 sunken을 colony 하나 지어 놓으면서, sunken 하나 지어 놓으면서 좀 약간 뮤탈이 이렇게 되면 좀 적극적으로 쓸 가능성이 좀 있긴 하거든요. 자, 일단은 스캔을 통해서 아마당 쪽을 파악을 했고요. 자, 일단은 그리고 1시 쪽에는, 11시 쪽에는 이미 일꾼 하나 갖다 놨기 때문에 바로 다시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서 저글링이 펼쳐주고 있는 이민성 선수고요. 이민성 선수도 일단 mutalisk 바로, 그쵸? 마인 메딕 쪽을 좀 가지고 있는데 일단은 확인을 했습니다. 마인 메딕 위치를 파악을 했고요, 이민성 선수. 그래도 일단 뮤탈 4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자, 좀 더 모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남궁동민 선수도 이 병력을 좀 약간 그렇게 쳐? 돌아가는 게 좋죠. 돌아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터렛 공사를 해주고 있는 남궁동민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6시 쪽에다가 멀티 가까운 쪽에 펴줬기 때문에, 자, 일단 스캔을 통해서 이제 멀티 찾아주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6마리까지 나와주고 있고요. 7마리. 자, 일단은 밑에 여기서 치열한 뮤탈 컨트롤과 마인 컨트롤이 이제 예상이 되거든요. 자, 8마리. 자, 컨트롤, 그쵸. 이제 마인 슬슬 잘라주기 시작합니다. 이제 컨트롤 싸움이에요. 신경전, 신경전. 신경전. 아, 그래도 이번에 좀 약간 남궁동민 선수 승. 현재까지 1대1. 오! 남궁 선수 1.5, 남궁동민 선수 지금 다 반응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글링 두 마리 이제 도와주러 왔는데, 자, 과연 도움이 될지. 자, 일단은 추가 병력 쪽을 좀 끊어주려고 움직여주고 있고요. 자, 남궁동민 선수는 일단은 마인 메딕 약간 살짝 압박을 해주면서 다시 돌아가주면서 추가 후속 병력이랑 합치려고 하겠죠. 왜냐면 이 병력 갖다가 멀티를 깰 수 있거나 그럴 만한 병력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추가 병력과 합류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합류 못하게 일단 이민성 선수도 빨리, 그쵸? 일단 뮤탈 한 부대가 거의 맞춰졌기 때문에 마인 끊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마인을 잘 끊어주고 있는 이민성 선수고요. 자, 계속 저기 언덕 쪽에서 좀 치열하게 싸워주고 있어요. 뮤탈리스크 좀 많이 뽑았습니다, 이민성. 자, 그러면서 일단 투스타 이후에 지금, 그쵸? 이것도 발키리 좀 준비하는 것 같거든요. 발키리 준비해주는 것 같고, 자, 일단 마인 뮤탈리스크 컨트롤 통해서 이것저것 좀 두들려주고 있는데, 일단 투서플 쪽 좀 약간 좋은 자리 잡았거든요, 이민성 선수. 자, 일단 투서플 버리는 판단을 합니다, 남궁동민. 자, 근데 지금은 아무나 가스가 아직은 올라가지 않았고요. 그래도 일단은 그 수비 굉장히 잘 해주고 있고, 수비 지금 현재까지 그래도 잘 주고 있긴 하거든요. 자, 이러면서 지금 하이브 올라가지고 있는, 그쵸, 하이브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어쩌면은 바로 지금 뭐 히드라 그 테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챔버나 이러면 어쩌면 가드를 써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발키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발키리 나왔거든요. 자, 일단 공일업이 완료된 bionic 병력이고요. 자, 근데 지금 그쵸, 여기 이쪽 터렛이 이쪽 두 곳밖에 없거든요. 이거 두 개 깨면은 좀 까다롭긴 합니다만 일단 발키리가 나왔기 때문에, 자, 발키리 이거 지금 피 많이 깎였어요. 막 깎였고, 자, 아, 그래도 지금 밝게 나온데도 불구하고 일단 적극적으로 많이 잘라준 플레이 해주고 있긴 한데, 어쨌든 남궁동민 선수는 일단은 그래도 지금 그쵸? 아, 근데 지금 약간 일단은 barracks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마인 메딕을 좀 아껴서 써야 됩니다. 남궁동민 선수도. 자, overlord 잡아주면서 일단 지금까지 당한 복수를 해주고 있는 거죠. 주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가디언, 그쵸? 가디언 지금 Great Spire 올라가지고 있어요. 확인했습니다. 스캔 통해서. 자, 이렇게 되면, 근데 지금 덮쳐요. 덮쳤어요. 공격되는 타이밍에 덮쳤거든요. 아, 마인이 녹아버렸어요. 이렇게 되면 발키리만으로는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자, 앞마당 장악 당합니다. 앞마당 장악 당하고요. 좀 있으면 가디언도 뜨고, 이거 마인 메딕이 없기 때문에, 자, Bohemian 이민성 승리 직전이에요. 자, 터렛도 하나밖에 없고, 아, 병력이 없기 때문에 이거 이민성이 이겼어요. 이민성 선수 너무 좋거든요. 야. 거의, 예. 자, 이민성 그 승리 잡았습니다. 자, 이민성 잡았어요. 승리 잡았어요. 아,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아, 기분 좋죠. 그쵸? 기분 승리 잡았기 때문에 기분 지지 나오면서 이민성 선수가 일단 2대1로 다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